3탄!
그만 찍어요.
3탄만 찍을게요.
오,
오. 아, 신규 나왔었는데. 이 친구.
저 친구. 아이씨.
제가 그래서 3탄까지, 아니 4탄까지 올리는 거 아닙니까? 새 캐릭터가 나와야죠. 저 친구도 신화일 것 같은데.
아니, 난 영웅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.
영웅? 영웅 신화보다 좋은데.
오케이.
너무 궁시렁 됐고요. 5분까지 찍어야 되는데 3분 만에 찍을 수도 있고.
바로 또 코끼리로.
코끼리가 나오면 코끼리로.
자.
아, 아까 신규 캐릭터도 코끼리였어요.
<laughs> 코끼리 파티네 여기 무슨. 저 버팔로도 타주겠습니다.
조금 은 같아요.
버팔로 스킨들을 타주겠습니다.
은 같아요, 은.
일반 버팔로.
얼룩말.
얼룩말.
아까 코끼리 지나갔고. 난리 되는 거 보기 싫어. 광고에 이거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
막 독수리도 타고 드래곤도 타고 그러던데.
막 황금 드래곤 이런 거.
아, 맞아.
아우씨. 코끼리 바로 타주고.
오케이. 오케이. 방금 좀 위험했습니다. 피하고.
이거 빨리빨리.
신규! 아까 못 얻었던 다시.
왜? 신규가. 이 친구 신규네요. 이제
들소.
이렇게 찍도록 하죠.
신화!
신하네.
점프.
아, 아까 코끼리 같은 몸. 걔는 언제 나와? 그때 나왔는데?
멍청 박치.
응? 어떻게 도둑 같아요. <gasps> 에보니. 진짜 생김새가 도둑 같아요. 동물 확대. 도둑 같아요.
아직 세 마리의 동물밖에 없기 때문에.
확대. 동물 확대.
학대겠지. 학대가 아니라.
네? 확대요?
아직 이 코끼리가 진짜 좋네요.
코끼리로 바로 타주고 버팔로로 바로 타주고 다시 버팔로로.
이제
이러한 작전 좋죠.
이름은 외웠네요.
전 이제 버팔로만 타겠습니다.
잠시만.
아! 아, 왜 옆으로 가는데?
또 벽에 부딪혔고요.
<laughs> 자, 이번에는 제대로 하겠습니다.
동물 확대.
<laughs> 버팔로만 타겠습니다. 진짜 아무도 안 뜨고 버팔로만, 신규 빼고 버팔로만 타겠습니다.
얼른 친구가 없으면 이제 버팔로 안 타겠다? 얘도 버팔로 스킨이니까 타야죠. 오, 위험했다.
오, 탁! 스킨도
저기 스킨 타볼게.
탁.
아우, 느려 빠져, 씨.
안 돼. 저 버팔로를 타야 돼.
얼룩말.
오, 얼룩말 종류도 되죠. 종류면 돼.
이 친구 신규에 들어갔는데 못 들어가는 친구죠?
이제 얼룩말만 타기. 얼룩말이 많이 나오고. 스킨만. 아, 그냥, 오케이.
얘 왜 버팔로 탔어? 아주 예쁜 코끼리 폭력적인 스킨입니다.
스킨. 오케이.
아, 우리는 언제 동안 이거 해? 내일 주현이 오빠랑 게임 많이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신다면. 도둑 같았는데
코끼리 목동 같지가 않네요. 안 돼, 뭐야.
선적 같네요.
아, 어렵습니다.